안녕하세요. 선한 사주입니다. 네, 오늘은 3일 전에 작고하신 서세원 씨의 사주를 한번 풀어볼 거예요. 일단 너무 허망하게 그렇게 가서 안타깝기는 합니다. 그래서 또 한 번 느꼈던 게, 아, 인생을 참 잘 살아야 되는구나. 본인이 죽었을 때 그래도 최소한의 애도를 받고 안타까운 마음이 들게 하는 건 굉장히 중요한 거구나를 다시 한번 느꼈어요. 같은 그 사람이 죽어도 평가가 굉장히 달라지잖아요. 그 평가는 대부분은 이제 그 사람이 생명을 다했을 때 나타나게 되어 있고요. 또 이렇게 한 사람 가는 거 보면은 인생이 또 뭐 있나, 허망하고 또 그렇게 아등바등 살아봤자 아유, 죽으면 다 끝나는 건지라는 생각도 사실은 들어요. 그래서 또 한번 약간 무상하다는 생각이 들고, 살 때 조금 더 베풀고 조금 더 남에게 죄짓지 않고 살아가는 게 중요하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된 계기이기도 합니다. 죽은 사람 앞에서 더 이상 어떻게 폄하하는 얘기는 이제 하는 건 좀 그렇고요. 일단은 인생이 좀 허망하다는 생각은 들었습니다. 그러면 서세원 씨의 사주를 한번 이제 들여다보고 서세원 씨가 또 어떤 인생을 살았고 그 인생에 따른 사주를 적용을 해가지고 한번 다시 그 사람의 인생을 한번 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세원 씨는 묘월의 갑목으로 태어나셨어요. 양인격이죠? 양인격이고 아무래도 양인격이다 보니 겁재의 논리가 굉장히 강한 사람이죠. 물고 물리고 뺏고 뺏기고 하는 그런 논리가 상당히 발달할 수밖에 없고요. 제가 강조했다시피 묘월, 이 겁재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관을 용신으로 사용한다 그랬죠. 옆에 딱 본인의 일지에 관살을 딱 두셨네요. 그래서 관으로 이 겁재를 다스리는 전형적인 좀 사회에서 소위 잘 나갈 수 있는 그런 사주구조를 가지고 계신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일단은 묘목 겁재를 다루는 건 본인의 신금이고, 신금이 다치면 안 되겠죠. 신금이 다치면 겁재에 대한 우위가 이제 떨어지는 거예요. 겁재에 대해서 내가 유일하게 겁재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게 관살인데, 관살이 뭔가 잡히거나 극을 받거나 할 때 그 관살이 무의미해지면서 겁재를 다룰 수 있는 어떤 수단에서 통하지 않는 그런 수단으로 변질이 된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묘월이기 때문에 갑목은 본인이 이 관살을 본인에게 뭔가 관살이 도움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천간에 있는 이 병화가 굉장히 필요한 구조예요. 병화가 있지 않으면 본인이 오히려 관살의 압자에 놓이게 되는 그런 상황이라 굉장히 소심하고 큰 일도 못하고 뭔가 양인격에서 본인이 좀 눌리는, 기세에 눌리는 그런 인생을 살 수도 있는데, 본인이 관살을 또 용의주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 병화가 있음으로 인해서 상당히 경쟁력이 있어지는 그런 사주가 되었습니다. 전형적으로 지지의 양인격에다가 신금을 두 개나 지지에 가지고 있고, 신금이라는 게 상당히 좀 센 글자예요. 지지에서 굉장히 센 글자인데 3주만 보고도 두 글자나 있고, 또 신금도 두려워하지 않을 만큼의 이 병화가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관살을, 양인을 다루는 데 있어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사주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디테일하게 풀어보겠습니다. 일단은 양인격 사회에서 본인이 정관을 딱 띄웠네요. 그죠? 본인이 정관을 딱 띄웠어요. 정관을 띄웠다는 자체가 남의 시선을 굉장히 많이 의식한다는 그런 뜻이기도 하죠. 그리고 그 정관은 병화에 의해서 반짝반짝 빛나는 정관이 됐어요. 그러면은 정관을 굉장히 잘 쓸 수 있는 구조가 된다는 거죠. 반짝반짝 빛나는 역할을 하는 병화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병화는 본인에게 있어서 식신이에요. 이 식신이 존재하는 한 이 관살도 두렵지 않은 사주고, 이 관살이 본인이 두렵지 않고 활용할 수 있는 기제가 된다면 이 묘월, 이 양인격에 해당하는 이 갑을목 비겁들을 을경합으로 끌어올 수 있는, 그죠? 갑경충으로 충할 수 있는 이 신금을 굉장히 잘 쓸 수 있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관살이 두려운 사람은 아니다. 그렇지만 이 신금이, 아니, 병화가 뭔가 극을 받거나 합의되면 이 신금도 본인에게는 관살로 작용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그리고 천간에서는 이 병화가 합이나 극이나, 그러는 상황이 되면은 좀 사주 구조상 운의 흐름이 좋다고 보기는 어려운 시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일단은 본인이 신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오미 계절이 상당히 도움이 되겠죠. 사오미 계절이 한참 도움이 되고 병화의 뿌리도 내주고 있기 때문에 본인이 식신을 마음껏 활용할 수 있는 시점이라고 볼 수 있고, 이 식신에 의해서 식신 제살도 가능하기 때문에 자신감도 생기고 살이 두렵지 않아요. 내 식신이 가장 큰 무기가 된다는 뜻이죠. 이 사람에게 있어서 사오미, 예, 이때 사오미 운은 정말 좋았죠. 예, 인생의 최고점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이 계수가 있을 때는 병화가 다소 좀 가려지겠죠. 그리고 신금이 금생수를 통해서 수가 강력해지고 수극화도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계수의 시점은 좋은 중에는 조금 안 좋은 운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갑오, 그죠? 갑오, 을미, 천간의 병신, 여기까지는 제가 보기에는 아주 좋은 운이에요. 그죠? 근데 56세 이때 정화가 온다는 거는 상관이 온다는 거니까, 상관이 온다는 건 상관 경관의 일이 벌어진다는 뜻이고, 상관 경관이 생긴다는 건 뭔가 구설, 시비, 그런 것들에 노출이 되기가 쉬운 상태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정화 시점에 그 부인 서정희 씨인가요? 서정희 씨와의 문제가 나라 전체에 알려지고 좀 공분을 많이 산 그런 일들이 생겼었죠. 그대로 운의 흐름을 그렇게 쓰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무재예요. 무재. 재성이 없죠. 재성이 없어요. 재성이 없다라는 거는 제가 항상 강조했다시피 목일주에, 목일간에 토재성이 없다라는 건 굉장히 심리적인 불안감이 큰 사람이다. 그래서 심리적인 불안감이 크다는 건 뭔가 심리적인 불안감으로 인해서 어디 한 군데에 몰두를 하게 되면은 굉장히 깊이 빠질 수 있는 사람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그 부족한 부분을 채우고 싶은 심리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무재성이다. 무재성이니까 이 사주에서 목이 엄청 강하죠. 양인격에다가 이렇게 목이 강하다는 건 결국에는 부인인 재성의 입장에서 보면은 굉장히 목극 토가 심하게 일어나서 재성 입장에서는 상당히 힘든 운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럴 때, 예, 을미대운 이럴 때 천간에도 갑을목이 왔고요. 지지로도 묘미합으로 이 목기운이 굉장히 강해져서 서정희 씨와도 이때도 약간의 그 쇼윈도 부부가 아니었을까 싶은 시점, 싶은 그런 운이기도 합니다. 그죠? 이때부터도 문제가 좀 됐었죠. 그래서 이 사주는 여기 갑 신중에 경금으로 묘중에 갑을목을, 을목을 필요에 따라서 을경합으로 묶기도 하고요. 필요에 따라서 갑경충으로 치기도 하는 그런 사주다. 그러니까 겁재를 능수능란하게 다룰 수 있는 기술이 있다는 뜻이죠. 때로는 먹이를 주고 때로는 밟고 그런 행동들을 굉장히 잘할 수 있다라는 뜻이고요. 관성 입장에서도 봐도 굉장히 뿌리가 깊게 내려져 있기 때문에 다소 권위적이고 본인의 자존심 같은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편관을 깔고 있는 일주 중에 제가 보기에는 갑신일주가 짱이에요. 제일 센 것 같아요. 경험적으로. 경험적으로 딱 갑신일주만큼 편관이 있는데 제일 세 보이는 일주가 없고요. 그 다음에 이 사주의 또 특징이 뭐냐면 <clears throat> 다 극으로 이루어졌어요. 한 주 한 주가. 화극금, 그죠? 금극목, 금극목 이렇게 다 극으로 이루어진 상황이고 이렇게 크로스로, 그죠? 크로스로 이렇게 되어 있는 사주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각각의 뿌리가 다 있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병화는 운에서 사오미로 이렇게 받쳐주는 시점이 30년이 왔기 때문에 상당히 유리한 운의 흐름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목에 큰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시점이기도 하고요. 근데 목이 이 화가 있는 한 좀 목이 지켜질 수는 있겠죠. 아, 목이 아니라 토가 화생토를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금이 와도 화극금을 할 수 있어서 좀 어느 정도 빠져나가는 토로부터 설기되는 토생금의 기운을 좀 제어를 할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일단은 토의 문제는 토생금으로 빠질 때, 토생금으로 빠질 때도 굉장히 안 좋은 운이다라는 걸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무죄인데다가 그나마 있지도 않은 신중의 무토, 신중의 무토밖에 없는데 금으로 또 빠져나간다는 거는 상당히 좋은 운은 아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죠? 무재니까 무재에서 금으로 또 빠진다는 건 재생관, 재생살이 되면서 재의 기운이 거의 없어지는 상황이 되고, 그러면은 살의 기운이 더 강력하게 되고, 살의 기운이 강력하다는 건 그만큼 화의 힘도 많이 뺀다는 뜻이에요. 화극금을 통해서 화의 힘이 많이 설기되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금운은 일단은 좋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면 금운이 이제 병신, 정유, 무술이 왔어요. 그래도 금운인데 천간에 병정화를 달고 왔기 때문에 화극금은 되고 있는 상황이라 아주 센 금운은 아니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또 죽으라는 법은 없는 거였어요. 근데 상관은 상관인지라 이 정화대운에는 상당히 상관경관의 상황들이 많이 벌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걸 이제 알 수가 있겠죠. 그죠? 그리고 금대운이 오면서부터는 이때부터는 부인이 힘들어진다는 뜻이죠. 토생금으로 다 목의 토의 기운이 토생금으로 다 빠져나가는 그런 상황이라, 굉장히 재적으로 힘든 시점이 이제 도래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는 무술대운이거든요. 무술대운이다 보니까 일단은 재대운이에요. 모처럼 온 재대운이에요. 재대운이어서 양인을, 겁재를 내 재성으로 자꾸 끌어들여서 식상, 사업 아이템으로 자꾸 삼으려고 하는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66세 대운은 양인 끌어들여 내 재성으로, 내 유명세, 재성으로 양인을 끌어들여서 사업 아이템을 자꾸 구상하고 실현해보고 하려고 하는 그런 시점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고, 실질적으로 서세원 씨가 그렇게 살았을 가능성이 높아요. 저는 서세원 씨한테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사실은 어떻게 살고 있는지 별로 궁금하지도 않았고 알려고도 안 했어요. <clears throat> 근데 운의 흐름으로는 그런 상황이었죠. 그런 상황이고, 그래서 일단은 이 양인을 끊임없이 끌어들여서 묘술합 화기운으로 만들었는데, 지지의 이제 화는 아무래도 본인의 이 관살, 본인의 관살을 화극금하고 오히려 양인을 키워주는 그런 화기운이기 때문에 본인이 아니라 양인이 더 잘 나갈 수 있는 그런 운이다. 그러면 더 이상 본인이 관살을 무기로 살아가기 어려운 상황이다. 양인에게 이제 뒤처지는 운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묘술합을 통해서 화기운이 강해지면 묘가 힘을 받거든요. 그리고 신금은 화극금 받아서 기운이 없어져요. 그러니까 이때부터는 진짜 전형적으로 양인의 세계에서 살아도 본인이 양인과 대적해서 본인이 밀리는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서세원 씨가 일단은 병화가 잡히면 안 되고, 지지에서도 화가 여기, 그쵸, 이렇게 묘술합을 통해서 묘술합을 통하면 양인이 오히려 화기를 끌어들여서 신금을 극하는 그런 상태가 되기 때문에 아주 좋은 운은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분이 지금 무술대운이고요. 무술대운이고, 그 다음에 올해가 계묘년이에요. 요 지지에서 또 묘술합이 됐네요. 또. 그죠? 안 좋죠? 신금이. 일진 신금이 화극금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 병진, 월에, 그죠? 목이 되게 강해졌네요. 병진월에, 그 다음에 무신일에 아마 가셨을 거예요. 그러면 지지에서 묘술합도 되고요. 그죠? 그다음 신자진도 되고 있어요. 그죠? 신자진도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신유술도 되고 있고요. 그죠? 그러면 천간에는 이제 병화가 여기 뜨긴 떴죠. 병화가 떠서 괜찮은 운이긴 하지만 지금 화생토로 병화가 안 그래도 원국에서도 화극금, 화극금, 화극금 아니라고 약한 병화이긴 했지만 운의 도움을 받았는데, 이제 운에서도 이제 화기운이 없어진지라 병화가 설기가 많이 되는 상태인데 계수한테 극받고 화생토, 화생토로 너무 많이 병화가 설기되는 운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고, 지지에서도 신자진이 만들어져서 수기운이 강해졌다. 그러면은 이 병화가 수의 설기가 많이 되는 그런 모양새라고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병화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또 건강이라고도 보죠. 건강.
건강에 좀 치명타가 올 수도 있는 그런 시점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죠? 그리고 술토대운이니까 일단은 금이 되게 이제 강해진 상태였는데 묘술합을 통해서 화기운이 강력해진다. 그러면은 내가 이 신금을 마음껏 못 쓴다. 그리고 신금 입장에서도 진토를 만나면서 신자진 수극으로 변해서 금이, 그죠? 수로 변했다는 거는 좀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그런 뜻이죠. 이 사주는 전형적으로 식신제살해야 되는 사주인데, 식신제살의 사주인데 운에서 인성운이 오면은 상당히 불리해지는 거죠. 그러면은 갑자기 살인상생으로 변해요. 그러면서 인이 강해지니까 인극식으로 돼버려요. 그러니까 식상이 이사주 무기인데 식상이 역할을 못하게 되는 상황이 생기는 거죠. 인성운이 오면. 그래서 식신제살 사주에서 인성운이란 가장 안 좋은 대운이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살인상생, 인극식 이렇게 벌어지기 때문에 식상이 이제 맥을 못 추는 그런 상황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사주 자체가 일단 묘신귀문도 있고 굉장히 좀 묘신귀문이 이렇게 쌍으로 이렇게 있는 사람들 굉장히 예민하고요. 까탈스럽고요. 그 까탈스러움이 외부로 많이 보여져요. 자, 본인도 그것 때문에 까탈스럽고 예민해서 힘들고 옆에 사람도 그 까탈스럽고 뭐 예민한 성정에 좀 피곤한 그런 상황들이 많이 생길 수가 있어요. 이 묘신이라는 게 확실하게 금극목이 돼야 되는데 때로는 또 이제 을경합을 통해서 합도 되고 때로는 충도 되고 하기 때문에 되게 알 수 없는 그런 기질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좋을 때는 합을 하는데 나쁠 때는 확 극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신금, 묘목, 신금 이게 다 현침의 글자고 이 신금도 다 현침의 글자죠. 현침의 글자가 많이 있다라는 건 그만큼 성격적으로 까탈스럽고 예민하고 뭔가 예기치 않는 상황에 그런 성격들이 많이 배출될 수 있는 사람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병화가 핵심이고 그 다음에 이 신금이 양인을 잘 다루는, 사회에 있는 양인을 본인의 권력으로 잘 다루는 사주여서 굉장히 운이 받쳐준다면 본인의 권력으로 양인을 쥐었다 펴락, 쥐락펴락, 쥐었다 폈다 할 수 있는 그런 사주라고 볼 수가 있어서 확실하게 흥망성쇠가 좀 운에 따라서 요동칠 수 있는 그런 구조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잘 나갈 때는, 좋은 운일 때는 확 잘 나갈 수 있고, 나쁜 운일 때는 확 본인이 관살을 맞는 그런 운을 맞게 되는 사주가 되는 거죠. 천간의 글자로 보면 굉장히 남을 많이 의식하는 글자들이 많아요. 그죠? 정관이라는 신금도 있고, 예, 병화도 있고, 예, 묘월에 병화를 쓴다는 건 굉장히 화려하게 쓸 수 있는 사람인 거죠. 그리고 본인이 병화가 있기 때문에 이 양인도 잘 갖다 쓰는 거예요. 병화가 없었더라면 이 양인들도 잘 몰려들지 않을 수 있어요. 이 금에 의해서 양인이 부담스럽잖아요. 금금목 당하니까. 근데 병화로 충분히 화금을 하고 있고 이 병화로서 보이기 때문에 이 묘목들이 착각하고 병화를 보고 달려드는 거죠. 달려들면 금극목을 당하는 그런 상황들이 생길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네. 오늘의 강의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제가 지금 MBTI랑 사주랑 엮어보려고 굉장히 지금 연구 중이에요. 재밌어요. MBTI가 생각보다 굉장히 잘 맞더라고요. 자신을 거기에다가 맞춰보니까 잘 맞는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 젊은이들이 MBTI 그렇게 열광하는지 좀 알겠고요. <clears throat> 가장 소심한 ISFJ가 뜨더라고요. 저는 ISFJ. 그래서 제가 항상 좀 싸움을 되게 싫어하고 평화주의자처럼 보였나 봐요. 싸움 자체가 제일 가슴 떨리고 두근두근하고 제일 불편한 상황이더라고요. 뭔가 그 남과 대립해야 되는 상황, 예, 뭔가 싫은 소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 제일 싫어요. 저는 진짜 편안하게 싸우지 않고 살기를 원하는 게 내가 그만큼 좀 약하고 예민하다는 성격 때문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많이 연구하면은 MBTI와 사주와의 연관성을 한번 집중적으로 수업을 한번 해드려 볼게요. 지금 아직은 연구 단계이기 때문에 정확하지 않아서 조금 시간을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강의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